안녕하세요. 아중흥 공인중개사 대표 김정아입니다. 오늘은 광교에 근접해 있는 실버 아파트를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광교 아르데코 실버주택이라고요. 중앙역과 가깝게 있고요. 그 앞에 해령공원도 있고 중앙역 바로 앞에 있는 아파트 금액에 비해서 현저히 저렴한 주택입니다. 물론 실버타운이긴 하지만요. 중앙역 위치는 이쪽에 있고요. 바로 앞에 자연힐스테이트는 34평이지만 13억에서 20억까지 가고 있고요. 조금 이제 걸어서 도보로 가능한 곳이에요. 이게 261세대로 15층 건물이고요. 17년도에 사용 승인서가 났고요. 24평과 28평, 29평의 세 가지 타입으로 되어 있습니다. 매매 금액을 보시면 29평이 5억 5천에서 4억 5천에 나오고요. 또 5억 2천에서 4억 8천짜리도 있네요. 또 요거는 4억 5천이 제일 저렴한 금액으로 나와 있고요. 이건 28평이거든요. 방 3개고 이것도 5억 5천에서 가격이 좀 형성되어 있습니다. 제일 작은 평형이에요. 이거는 3억 4천에 있는 거는 24평입니다. 바로 앞에 해령공원 있고요. 이렇게 걸어오면은 중앙역, 여기 롯데 아울렛과 갤러리아 백화점이 있고요. 여기 먹거리나 생활권이 좋죠. 호수공원도 바로 앞에 여기 위치하고 있어서 도보로 충분히 그냥 걸어서 다니실만 합니다. 정리를 해보면 광교 아르데코 실버 아파트는 24평과 29평으로 되어 있고요. 24평 매매 금액은 3억 3천, 3억 7천 정도로 평균 보시면 되고요. 29평은 5억 4천에서 5억 8천까지 보시고, 주차 대수는 이제 실버타운이다 보니까 운전을 많이 안 하셔서 0.87대입니다. 다른 데랑 다르게 식사 제공 없고요. 사우나 시설은 되어 있지 않지만 그런 걸로 이제 없기 때문에 관리비는 저렴하고요. 물리치료나 피트니스센터, 건강 관련 시설은 물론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주택수에 포함이 되어 있고요. 취득세 혜택은 있지만 양도세는 일반 주택과 동일하다고 합니다. 집 내부를 한번 볼게요. 굉장히 쾌적하고 조용하고 산뜻한 느낌이 들지 않나요? 요새 만 60세 이상이면은 거의 청춘이죠. 걸어다니기 힘드신 것도 아니고 운동 삼아 여기저기 다니시면서 병원도 가깝고 백화점도 가깝고 여기 도청, 시청, 시의회, 도서관도 많이 있기 때문에 다양하게 누리면서 저렴한 금액으로 사시면 좋을 듯 합니다. 그리고 주택 연금도 가능하다고 하니까요. 요걸로 이제 생활비 쪽으로 받으셔서 생활하시는 것도 좋은 생각인 것 같아요. 매물이 많이 나와 있지는 않지만 괜찮다면 한번 와서 보시고 또 60세 이후에 조금 또 운동도 많이 하고 다닐 수 있는 지역으로 좋을 것 같습니다. 가성비는 좋은 아파트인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아중흥 공인중개사 대표 김정아였습니다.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